1835년 청나라 황실에서 가장 잔인한 여자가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친아들이 죽자 조카를 황제로 앉혔고 그 조카가 반항하자 독살했다는 의혹을 받았죠. 후궁에서 시작해 중국 전체를 손에 쥔 여인. 그녀가 권력을 잡기 위해 밟고 올라선 시체가 몇 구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서양에선 Dragon Lady라 불렀고 중국에선 요부라 욕했지만 그녀 없이 청나라는 50년 일찍 무너졌을 겁니다. 1860년대 태평천국의 난으로 중국 남부가 불바다가 됐을 때 6살짜리 황제를 대신해 나라를 수습한 게 이 여자였거든요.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베이징을 불태웠을 때도, 일본이 조선을 집어삼키려 할 때도 무너지는 제국의 중심에는 항상 그녀가 있었습니다. 청나라가 1912년까지 버틴 건 순전히 이 여자의 철권 통치 덕분이었죠. 오늘은 중국 역사상 가장 논쟁적인 여성 서태후의 피로 물든 권력투쟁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835년 베이징의 한 만주족 관리 집안에서 여자아이가 태어났는데 이름은 라나. 훗날 서태후가 될 인물이었죠. 집안은 그럭저럭 괜찮았지만 화려하진 않았고 라나는 어릴 때부터 영리하고 야심이 넘쳤거든요. 당시 청나라 여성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딱 하나, 좋은 집안에 시집가는 것뿐이었는데 라나는 더 큰 꿈을 꿨습니다. 16살이 되던 해 그녀는 황실 후궁 선발에 지원했고 수천 명의 경쟁자를 뚫고 함풍제의 후궁으로 낙점됐죠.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자금성에 들어간 라나의 첫 밤은 악몽 그 자체였는데 궁궐은 화려했지만 그 안은 독사들의 소굴이었거든요. 수백 명의 후궁들이 황제의 관심을 받기 위해 서로를 물어뜯었고 황후는 새로 들어온 어린 후궁을 경계의 눈초리로 바라봤습니다. 라나의 지위는 가장 낮은 6등급 귀인, 황제를 만날 기회조차 거의 없는 위치였죠. 하지만 그녀에게는 무기가 있었는데 바로 노래 실력과 뛰어난 눈치였습니다. 함풍제가 우울할 때 그녀의 노래가 위로가 됐고 황제는 점점 이 영리한 후궁에게 빠져들었거든요. 결정적 기회는 1856년에 찾아왔는데 라나가 아들을 낳은 겁니다. 청나라 황실에서 아들은 곧 권력이었고 함풍제에게는 이 아이가 유일한 아들이었죠. 라나는 하룻밤 사이에 귀비로 승격됐고 황후 바로 다음 서열이 됐습니다. 궁궐의 시선이 달라졌는데 어제까지 무시하던 후궁들이 고개를 숙였고 황후만이 불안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봤죠. 아들 제순, 훗날의 동치제가 태어난 순간 라나의 진짜 게임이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청나라는 안팎으로 무너지고 있었는데 태평천국의 난이 중국 남부를 불바다로 만들었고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베이징을 향해 진격했거든요. 1860년 함풍제는 자금성을 버리고 열하로 도망쳤는데 라나도 어린 아들을 안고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화려한 가마 대신 먼지나는 수레를 타고 궁녀들의 시중 대신 직접 아이를 돌봐야 했죠. 그 와중에도 그녀의 머릿속은 계산으로 가득했는데 황제의 건강이 눈에 띄게 나빠지고 있었거든요. 함풍제는 원래 병약했는데 아편에 중독된 데다 전쟁의 스트레스까지 겹치면서 급격히 쇠약해졌습니다. 1861년 여름, 그는 마침내 숨을 거뒀고 6살짜리 제순이 황제 자리에 올랐죠. 문제는 함풍제가 죽기 전에 8명의 대신을 섭정으로 지명했다는 건데 이들은 모두 라나를 무시했습니다. 후궁 출신 여자가 뭘 알겠냐는 거였죠. 라나에게 주어진 역할은 아들 옆에서 조용히 앉아 있는 것뿐이었는데 그녀가 그걸 받아들일 리 없었습니다. 라나는 비밀리에 동맹을 모으기 시작했는데 첫 번째 동맹은 의외로 정실황후였던 자한태후였습니다. 황후는 아들이 없었기에 라나의 아들이 황제가 되는 게 자신에게도 유리했고 두 여자는 손을 잡았죠. 두 번째 동맹은 공친왕 함풍제의 동생이었는데 그는 섭정 대신들에게 밀려나 불만이 가득했거든요. 두 여자와 한 남자의 동맹이 완성됐고 쿠데타 계획이 시작됐습니다. 1861년 12월 함풍제의 관이 베이징으로 돌아오는 날 라나가 움직였는데 섭정 대신들이 장례 행렬을 따라오는 사이 그녀는 먼저 베이징에 도착해 군대를 장악했거든요. 대신들이 자금성에 들어서자마자 체포됐고 주모자 3명은 처형, 나머지는 유배됐습니다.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은 완벽한 쿠데타였죠. 26살의 라나는 이제 서태후가 됐고 자한태후와 함께 수렴청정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실권은 완전히 그녀의 손에 있었죠. 서태후의 첫 번째 과제는 무너져가는 청나라를 살리는 것이었는데 태평천국의 난은 이미 2천만 이상의 목숨을 앗아갔고 나라 전체가 폐허였거든요. 그녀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는데 한족 장군들에게 군권을 맡긴 겁니다. 만주족이 한족을 지배하는 청나라에서 이건 엄청난 파격이었죠. 증국번, 이홍장 같은 한족 장군들이 새로운 군대를 이끌었고 1864년 마침내 태평천국을 진압했습니다. 서태후의 도박이 성공한 거죠. 하지만 외부의 위협은 계속됐는데 서양 열강들이 중국의 문을 두드렸고 일본도 빠르게 근대화하며 위협이 됐거든요. 서태후는 양무운동을 지원했는데 서양의 기술을 배워 군대와 산업을 현대화하려는 시도였습니다.
철도가 깔리고 조선소가 세워지고 군사학교가 문을 열었죠. 하지만 보수파 대신들의 반발이 거셌는데 오랑캐의 것을 배우다니 치욕이라는 거였습니다. 서태후는 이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했죠. 1875년 또 다른 비극이 찾아왔는데 동치제가 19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겁니다. 공식 사인은 천연두였지만 소문은 다양했죠. 어떤 이는 매독이라 했고 어떤 이는 서태후가 아들을 독살했다고 속삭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직후에 벌어졌는데 동치제의 임신한 황후가 갑자기 죽은 거죠. 공식 기록은 자살이지만 많은 이들이 서태후를 의심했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결과는 명확했는데 서태후의 권력을 위협할 존재가 모두 사라진 거죠. 서태후는 자신의 4살짜리 조카 재첨을 새 황제로 지명했는데 이건 청나라 법을 정면으로 어긴 거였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동치제의 아들 세대에서 후계자를 골라야 했거든요. 하지만 그러면 서태후는 할머니 세대가 되어 섭정 자격을 잃게 됐죠. 어린 조카를 황제로 앉히면 그녀는 계속 권력을 유지할 수 있었고 대신들이 반발했지만 군대가 그녀 편이었기에 아무도 막지 못했습니다. 재첨, 광서제가 자라면서 서태후의 그림자 아래서 살았는데 그녀는 자신의 조카딸을 황후로 들여 광서제를 감시했죠. 광서제는 총명했지만 이모의 눈치를 봐야 했고 자신이 허수아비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1889년 광서제가 친정을 시작했을 때 서태후는 이화원으로 물러났는데 모든 게 끝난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서태후는 그림자 속에서 여전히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1894년 청일전쟁이 터졌는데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그토록 자랑하던 북양함대가 일본에 괴멸됐고 조선에 대한 영향력도 완전히 잃었거든요. 청나라는 일본에 막대한 배상금을 물어야 했고 타이완까지 빼앗겼죠. 이 굴욕적인 패배에 광서제는 분노했고 더 과감한 개혁이 필요하다고 확신했습니다. 1898년 광서제는 변법자강운동을 선포했는데 이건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따라한 급진적 개혁이었죠. 과거제 폐지, 헌법 제정, 의회 설립까지 100일 동안 수십 개의 조칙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는데 광서제는 서태후에게 한마디 상의도 하지 않았거든요. 보수파 대신들이 이화원으로 달려가 서태후에게 울며 매달렸고 개혁파 일부는 서태후를 제거하려는 음모까지 꾸몄습니다. 서태후는 다시 움직였는데 1898년 9월 21일 그녀는 자금성으로 복귀해 광서제를 연금시켰죠. 변법자강운동은 103일 만에 끝났고 개혁파 6명이 처형됐습니다. 광서제는 이후 10년간 궁궐 한쪽에 갇혀 살았는데 황제라는 직함만 남고 모든 권한을 빼앗긴 거죠. 서태후는 다시 한번 권력의 정점에 섰습니다.
1900년 역사상 가장 어이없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의화단 운동이었습니다. 의화단은 서양을 미워하는 비밀결사였는데 자신들이 총알을 막을 수 있다고 믿었거든요. 서태후는 이들을 이용해 서양 세력을 몰아내려 했고 결국 12일 개국에 동시에 선전포고를 해버렸습니다. 미친 짓이었죠. 8개국 연합군이 베이징을 공격했는데 자금성은 불탔고 서태후는 또다시 도망쳐야 했습니다. 이번에는 황제 복장 대신 농민 옷을 입고 수레를 타고 시안까지 피신했죠. 황제와 태후가 수도를 버리고 도망친 건 청나라 역사상 두 번째였는데 첫 번째도 서태후 때였습니다. 그녀의 치세 동안 두 번이나 수도가 함락된 거죠. 1901년 신축조약이 체결됐는데 이건 중국 역사상 가장 굴욕적인 조약이었습니다. 배상금이 4억 5천만 양, 당시 청나라 연간 세수의 10배가 넘었거든요. 외국 군대가 베이징에 주둔할 권리까지 얻었죠. 서태후는 자신의 오판으로 나라를 거덜낸 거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는데 베이징으로 돌아온 서태후는 놀랍게도 자신이 탄압했던 개혁을 추진하기 시작했거든요. 과거제를 폐지하고 헌법 제정을 약속하고 신식 학교를 세웠습니다. 광서제가 하려던 걸 자기 손으로 한 거죠. 너무 늦었다는 걸 그녀도 알았지만 마지막까지 발버둥쳤습니다. 1908년 11월 서태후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는데 그녀는 마지막 결정을 내렸습니다. 2살짜리 푸이를 황제로 지명한 거죠. 그리고 하루 전 연금 상태였던 광서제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공식 사인은 병사였지만 2008년 유해 검사에서 치사량의 비소가 검출됐죠. 서태후가 죽기 전에 자신을 증오하던 조카를 먼저 보낸 거였습니다. 1908년 12월 15일 서태후는 73세의 나이로 숨을 거뒀습니다. 마지막 유언은 이랬죠. 다시는 여자가 나라를 다스리게 하지 마라. 평생 권력을 움켜쥐고 살았던 여자가 남긴 말치고는 묘했는데 자신이 걸어온 길이 얼마나 험난했는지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녀가 죽고 정확히 3년 뒤 청나라는 무너졌고 2살의 황제가 된 푸이는 자금성에서 쫓겨났죠. 47년간 중국을 지배한 여자, 16살에 후궁으로 들어가 황제 둘을 갈아치우고 제국의 주인이 된 여자, 그녀의 평가는 100년이 지난 지금도 갈립니다. 서양 언론은 그녀를 Dragon Lady라 불렀고 중국 혁명가들은 나라를 망친 요부라 저주했죠. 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태평천국의 난으로 2천만 명이 죽어나갈 때 제국을 수습한 것도 서양 열강에 짓밟히면서도 끝까지 버틴 것도 이 여자였습니다. 그녀가 없었다면 청나라는 1860년대에 이미 역사 속으로 사라졌을 거예요.
서태후는 악녀였을까요? 영웅이었을까요? 정답은 아마 둘 다일 겁니다. 무너지는 배의 선장이 할 수 있는 건 침몰을 늦추는 것뿐이었고 그녀는 그 역할을 47년간 해냈거든요. 피를 묻히고 손을 더럽히고 역사의 저주를 뒤집어쓰면서까지요. 자금성의 붉은 벽은 그녀가 흘린 피와 그녀 때문에 흘려진 피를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후궁에서 시작해 제국의 끝을 함께한 여자 서태후의 이야기였습니다.